요즘에 얘네 새순이 엄청 많이 나와요. 대박이에요. 잘 커요, 엄청. 근데 새순이 나오면서 지지난주 너무 뜨거웠을 때 말라버렸어요, 여기는. 얘는 그래서 잘라줘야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 또 나오네? 여기 또 나와요. 여기, 여기. 대박. 그러니까 얘네가 <laughs> 오색 마삭이 맨날 여기 섞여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마치 여기 화분에 같이 크고 있는 듯한 느낌. <laughs> 여기 고사리도 많이 자랐어요. 이제 자기의 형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이 의도하지 않게 합식이 되었네요. 얘네들 잘 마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잎의 생명 주기가 짧은 건지 물을 그래도 나름 잘 챙겨준다고 줬는데 더위에 약한 건지, 예. 그리고 좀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긴 화분에다가 심어줬거든요. 근데도 잎끝이 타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그냥 이 친구의 미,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고 넘기고 있습니다.